너가 그만하자.
어, 와,
아, 민철이 잡힌 거 너무 아까운데?
그러게 테란전 토스 같은 느낌인데 민철이 형은.
어...
음,
어...
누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내가 할까? 어떻게 할까? 너가 짜?
짭제가 딱 그냥 출전시켜. 그냥 짭제야 너가.
어, 너가 엔트리 내.
너가 하든 너가 하든 출전시키든 너가 그냥 딱 골라.
음.
아, 씨. 아, 진짜. 잠깐만.
어차피 다 비슷해 짭제야.
그럼 제가 할게요, 형.
오!
오케이.
댕겨 오구. 기우지네.
<laughs>
어? 아, 반대쳐 좋은데 아닌가?
어, 근데 이거 열한 시 테란 좀 구리긴 해요.
어, 그리 그렇긴 해요.
아, 입구 차도 안 막혀서?
예, 열한 시 테란 좀 구리긴 한데.
제발. 짭제 그냥 삼 킬 때려라 짭제야 그냥 니가.
그것도 보기 좋네요.
그것도 좋죠.
너, 너 근데 민철아 너 오늘 숙면 취하지 않았냐?
이거 가야겠다.
근데 오늘?
네?
오늘 숙면 취하지 않았냐? 어?
아 근데 뭔가 컨디션이 안 좋네요 오늘 이상하게.
아, 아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못 잤어요 오늘 좀 잠을.
맞아?
근데 상황적으로 좀 빡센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음.
아 근데 오늘 좀 안 풀리던데 아까 그 점중이 형이랑 할 때도 링 들어가는 건데 안 들어가지던데.
그건 컴발 봐서?
벤젠?
어 아까 계속 안 안 움직이던데 S 눌러도 안 움직이던데.
음, 지성이 배떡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저거 우리 원서치 하면 좋다.
음.
지성이 근데 배더블 좀 째면서 하던데?
어?
생이야?
네?
와,
생이야? 아, 건방진 자식. 열한 시에 생을 해?
그러게요.
자.
과감해, 빌드가.
우리 노서치.
그래도 오버 one shot 하면 적어도 뭐.
아, 풀게스.
일단은 어떻게 할라나. 본진 삼 회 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생더블이라서.
음.
음.
짭제는 그냥 멀티 피던데.
음.
짜치러 가네 그냥.
어, 아, 짤치러 가는구나.
음.
아, 에스씨브이 자, 자르려고.
음.
어? 아닌가?
뭐야 뭐야. 어. 이거 근데 이렇게 안 보여주는 거 좋죠? 이 맵은 노삼도 가능한 맵이라서.
노삼?
다섯, 이 맵 스타팅 삼 회 타면 진짜 좋은데 이 맵.
그러게. 이 맵 스타팅 삼 하면 진짜 좋겠다. 입구큰으로 막아 그러면?
그쵸? 입구큰하고 다해서 그냥 다섯 시 앞마당 먹으면 게임 터져 있던데.
어허. 아 뭐야. 선앤배?
선엠배.
아 빨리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아, 그 명령어가 다른 거예요. 다른 거 명령어. 어,
자,
이건 좀 안 좋지 않아 근데 이거?
이거 안 좋긴 하죠? 어, sunken 짓는다고 바로?
Sunken?
아, 저기, 저기다 스판가 보다.
아, 안 보여주려고?
음. 그럼 이거 본진에다 히든 지을 수도 있겠는데 심리전으로?
페이크로?
<clears throat> 예.
그럼 조기석식 투벙커?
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어, 그러네. 어, 나쁘지 않은데 심리전?
오, 그렇게 하네 딱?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스캔을, 그러니까, 아, 선엠베는 무조건 본진에 때리기는 해요, 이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심지어?
이게 투배 약하면은 sunken 쪽에다 때릴 텐데. 그러니까 이게 본진 lair 쪽에 딱 때려줘야 되는데.
얘네 근데 한 자기들끼리 게임 엄청 많이 했어서 다 알지 않을까? 서로의 습관을?
그럴게요. 근데 이걸 예상하나? 이, 이거를? 와, 그리고 한시 먹어?
와, 얘 진짜 게임 엄청 꼰다.
한시 근데 엄청, 어, 저 메딕 하나 공짜인데 못 봤나 보다.
메딕 저거 뭐야? 계속 도는데? 아, 한시 뒷마당? 스캔 빨리 때려줘. 스캔 때려봐. 어? 스파 못 봤어요.
뒷마당 뿌려지.
스파 못 봤어. 어, 아니 본진에 뿌렸는데 그 히덴만 봤어요. 못 봤어요.
어?
어?
어, 조기석 씨 투먹이다!
배럭 취소했다. 나이스!
와, 조기석 씨 투먹!
나이스!
<laughs> 야, 딱 저기 보이는데 이거?
와, 뮤탈이, 뮤탈이 개 털리겠다. 사이즈 개 좋은데?
맞아?
와, 미쳤다. 이거 심리전 지렸네?
나이스!
야. <laughs>
조기석 씨 투벙커?
아, 심리전 지렸어요. 근데 이거 진짜로 지렸다, 심리전은.
그냥 개타면 되잖아, 그냥 이거 컨으로.
그쵸, 이거 게임 가 있어요, 이건 솔직히. 딱 안 보였거든. 스파가.
원본화질 화면 맞추시는 분들은 일반화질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한 칸, 한, 한 칸 낮추셔가지고 고화질이나 일반화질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선행배였어가지고 또 느려요.
왜냐면 이게 제가 송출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렇게 보셔도 그 화질에 크게 다, 크게 차이 없거든요.
사업이 느려가지고 더 털 수 있어. 와. 이러고 바로 하이브 가면서 하면은 럴커 찍고 하면서 하이브 가면 되겠는데?
오! 아, 방금 짤, 아, 다 죽이, 다 죽이는 거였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쳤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이거 지금도 출만해요. 사업 안 됐잖아. 더 쳐. 짤 더 치자.
나이스!
망했다, 망. 나이스. 나이스.
와, 꽤 갔네, 여기서.
나이스. 게임 거의 가 있어요, 진짜로.
와, 짭제 지렸다, 빌드.
쥐, 지리네, 이거. 지리네, 이거, 진짜로. 근데 이제부터는 안 통할 것 같긴 한데, 일, 일회용으로 딱 좋았다.
<laughs> 그니까.
와, 이씨. 심리전.
한시 뒷마당까지.
근데 테란 이기려면 근데 꼬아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진짜. 꼬아서 하는 게.
맞아.
안 꼬우면은 빡세긴 해.
와, 저 그건 뭐야, 오늘 나이 서른인데?
오!
와, 개 터졌다.
와!
아씨. 잘해.
찹채도.
거의 변수 없을 것, 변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진짜.
어, 이거는 너무 좋다. mu탈도 엄청 많네.
와, 채동이 개 잘하네.
몇 마리예요? 십일 묘?
아니요, 지금 구, 어, 십일 미 됐네. 어. 와.
와!
오, 쉣.
이거 마당 가스 쪽 그냥 끝까지 물고 들어주면 되겠다.
어. 아, 말이 계속 죽어. 나이스, 가스통으로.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션!
나이스. 계속 죽어요. 나이스. 나가고 싶겠다, 이거는.
이거는 멘탈 터지죠, 테란?
와.
원래 이러면은 마린 주도권으로 이런 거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응. 지렸네.
어, 미커는 근데 너무, 너무 좋은데, 얘?
예.
너무 좋다.
야.
나이스!
그래도 와.
어,
야.
엄마.
이렇게 편하게 잡는다고?
어, 좋았다. 어, 짭제 개 좋았다.
짭제가 나가는 게 좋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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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